안녕하세요. 예, 다산에듀 최종인 원장입니다. 어, 저는 우리가 배우는 전기의 꽃이 이 전력공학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전기의 꽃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과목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뭐 회로이론이라든가 전자기학, 전기기 등의 과목이 선행되면 좋고, 이 과목들을 접목하고 응용해서 이 전력공학에서 전기를 발전하고 보내고 받는 것, 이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과목을 접목한 것이 전력공학이다. 이래서 제가 전기의 꽃이 전력공학 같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아, 그러면 전력공학 과목의 뭐 특징과 간단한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 전력공학은 실기다. 네. 전력공학 공부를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면 전력공학은 필기 다른 과목보다 쉽고 뭐 점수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력공학을 뭐 문제답 이런 암기 과목으로 만만히 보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필기 합격 후에 실기 공부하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가장 후회되는 부분이 필기에서 전력공학을 대충 공부하고 꼼꼼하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십니다. 전력공학 공부를 문제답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 필기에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부하신 후 실기에서 후회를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즉 실기에서 전력공학 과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큰데 실기에서는 필기보다 더 깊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필기에서의 전력공학이 기본 바탕이 된 상태에서 실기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필기에서 문제답 방법으로 암기식으로 하다 보니까 실기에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기 공부를 하면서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필기에서 전력공학을 공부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따라서 필기할 때 조금 힘드시더라도 실기를 어느 정도 준비하는 의미에서 문제답의 방식보다는 조금만 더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실기를 준비하라고 해서 너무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더 이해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이 부분 실기에 자주 나옵니다라는 것만 좀 염두에 두시면서 공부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죠.
두 번째, 음, 전력공학은 일 장부터 뭐 십삼 장까지 있는데 서로 연관성을 갖고 공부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어, 전력공학을 크게 보면 발전 부분, 송전 부분, 그 다음에 배전 부분으로 구성되는데, 뭐 이게 뭐냐면 전기를 만들고 보내고 변압기로 변환시킨 다음에 전기를 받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들을 그냥 관련 없이 그냥 막연히 공부하시기보다는 만들고 보내고 바꾸고 받는 이 관계를 생각하면서 공부해 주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력공학 일 장에서 송배전을 구성하는 전선로를 배웁니다. 전선로. 그럼 이 장에서 뭘 하냐면 전선로를 갖고 이 전선로를 구성하는 각 성분에 대해서 배워요. 그럼 삼 장에서 뭐냐면 이 장에서 배운 각 성분을 이용해서 뭐 전압 강하나 뭐 송전 특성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각각을 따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송배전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에 각각의 성분을 채워 넣는 방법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음, 반드시 회로이론을 공부한 다음에 전력공학을 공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필기 공부 순서에서 전력공학은 네 번째 과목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즉 첫 번째 회로이론, 두 번째 전자기학, 세 번째 전기기 과목을 공부한 다음에 어, 전력공학을 공부해 주시길 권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타 과목과는 크게 연관성이 많지 않으나, 타 과목을 몰라도 전력공학 공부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지는 않지만 회로이론 이 과목만은 반드시 숙지하신 다음에 전력공학을 공부해 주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전력공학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저항, 리액턴스, 임피던스 이런 용어나 이에 대한 공식이 뭐 이런 공식, 그 다음에 뭐 위상, 뭐 삼상 전력, Y결선, 델타결선 이런 개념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들 개념은 모두 회로이론 과목에서 기본적으로 배우는 것이고요. 따라서 회로이론에서 이러한 부분을 숙지하신 후에 전력 과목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배운 것들을 갖고 와서 응용 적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숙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력공학 공부하시게 되면은 모든 부분들이 이와 뭐 숙지가 아니고 단순 암기 과목이 되어서 크게 재미도 없고 효율적이지도 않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기에서도 힘들어하시는 거죠.
어, 전력공학은 어떻게 보면은 전기 자격증에서는 효자 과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크게 어렵게 출제되지도 않고요. 회차마다 문제 난이도에 따른 편차도 크지 않습니다. 타 과목과 달리 보이는 전기 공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뭐 회로이론, 뭐 자기학 이런 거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전력공학 같은 경우는 길 가다가 전주, 철탑, 전선 이런 거 다 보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전기를 배울 수가 할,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앞에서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재미를 붙이신다면 더없이 재밌는 전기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